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월드컵 축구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시월 십칠일 괌에서 열렸던 싱가폴과 괌과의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지역 일 차 예선 이 차전에서 싱가폴이 승리를 거두며 이 차 예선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이에 따라 C조 모든 대전 국가들이 확정되며 한국 축구대표팀은 십일월 십육일 싱가폴과 홈에서 첫 경기를 치른 뒤 십일월 이십일일 중국 원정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이에 중국 온라인상에는 다시 한번 월드컵 진출 가능성 관련 글들이 올라오며 떠들썩한 중인데 최근 두 차례의 친선전에서 한국이 보여준 막강한 공격력을 떠올리며 토론들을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 밖에 중국 온라인상에 종종 등장하는 한국 언론을 이용한 날조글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 한 중국 스포츠 채널은 중국 언론과 네티즌들이 자국팀 감독과 선수들의 수준을 비난하고 있는 중이라고 소개한 한국 언론 기사를 살짝 방향을 틀어 무슨 낯짝으로 월드컵을 가려고 삼류 감독과 사상 최악의 중국 국대라고 비웃는 한국 언론이라는 글을 만들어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댓글들이 전반적으로 많은 편이라 일부만 선정해 월드컵 조편성, 한국 베트남전 종료 뒤 중국을 비웃는 한국 언론으로 나눠 정리해보았습니다. 일 승 이 무 삼 패, 홈에서 싱가포르의 승, 태국 무승부, 한국의 패, 어웨이 싱가포르과 무승부, 태국과 한국의 패배, 예선 삼 위로 탈락, 경기 뒤 무덤 파기. 너 이 자식!
완전 이성적이다.
완전 객관적!
한국 최상의 추천 결과. 태국 나도. 싱가폴 나는 훨씬 더.
싱가폴 요걸로 연습 좀 하고 한국 태국한테 죽도록 필사적으로 하면 최악에도 우리가 삼 위! 익숙한 극본이구나!
일 차전은 생사전, 이 차전은 이론전, 삼 차전 명예전, 사 차전 기차 역전.
개막전, 무승부 사수전, 생사전, 이론전, 명예전, 고속철도 역전!
개막전, 몸풀기전, 조급전, 막막전, 폐물전, 공황임. 익숙한 냄새, 전통의 처방이구나.
일 차전 태국한테 지면 그냥 다음 월드컵 준비 시작하자고! 만약에 이 차전 한국한테 비긴다면?
아직 잠 안 깨?
중국 국대가 날 수천 수만 번 학대하지만 난 쟤들을 첫사랑처럼 대한다고. 화이팅 하자. 적어도 십팔 강에는 들어가야지.
와씨, 어째 삼십이 강부터 좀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들지. 넌 요 며칠 사이에야 겨우 그런 느낌 든 거야.
지역 예선이 바로 우리의 월드컵 여정이야.
싱가포르의 승, 태국의 무승부, 한국의 작은 골차 패배. 음흠.
지난번에 이걸 봤을 때는 공이 년이었지. 이번에는 문턱이 한참 낮구만.
마지막으로 한국하고 붙을 때는 더 이상 포인트 계산할 필요 없겠네.
싱가폴 전부 다 유럽 선수라서 확실히 중국 국대는 그 누구도 이기지 못한다. 태국 헤더팀한테는 뭣도 생각하지 마라. 진짜야.
남들이 하는 건 프로축구고 우리가 하는 건 그냥 축구잖아. 삼 라운드 뒤에 중국 국대는 또 수학 문제 풀기 시작할 거다.
중국 축구 팬들은 진짜 너무 처참함. 이렇게까지 됐는데도 아직 진출할 생각을 하다니.
세상에, 또 죽음의 조네.
태국, 이러면 안정적이지. 핵심은 이 실력으로 월드컵 나가도 망신이라는 거다.
안 되겠음. 한국팀한테 돈이라도 좀 주고 한 경기 이기게 해달라고 해.
십일월 달 경기 뛰고 나면 마음 내려놓을 수 있겠네. 잘 됐어. 욕심도 바라는 것도 없이 설이나 잘 세자고.
싱가포르하고 태국은 자다가도 웃다 깰 듯.
중국 국대는 이미 십팔 류 팀 됐다.
우즈벡도 못 이기면서 완전 처발렸어. 베트남 삼 대 일 중국 국대, 한국 육 대 영 베트남. 그러니 한국은 중국한테 팔 대 영 할 수 있어.
이론적으로는 완전 가능한데 사 대 영 됐을 때 한국이 봐주기 시작할 거야. 왜냐면 쟤들도 지들 다리를 지키고 싶을 테니까.
베트남은 중국한테는 티키타카 했던 거 아님? 구멍 숭숭 완전 쳐맞으셨어. <laughs>
난 계속 베트남이 발전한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 여전히 그냥 허접이었어.
중국이랑 뛰면 허접 아닌 거지.
베트남은 감히 필사적으로 나갈 수 있는데 중국 남측은 되냐? 베트남은 발전했는데 한국도 발전해서 그런 거야. 전에는 아시아급이었던 게 지금은 유럽 일 류 됐다고.
베트남은 한국 감독이 떠난 뒤에 퇴보한 거다. 손흥민 일 대일 안 들어간 거 우레이였다면 어떻게 씹으셨을지. 치.
호날두도 빈 골대에 하늘로 날릴 때 있는 거다. 확률을 봐야지. 우레이가 라리가 골든부트 받은 적 있음 아무리 많이 실수해도 씹는 사람 없는 거야.
일본하고 한국 축구가 아시아 일, 이위임.
전 세계적으로도 이류 강팀이다. 한국은 갈수록 일본에 근접하는 듯 공격이 완전 매서워.
한국 축구는 확실히 일본만 못하지만 한국은 일본하고 붙었다 하면 속성 붙어서 흥분제 맞은 것처럼 되는 거다. 지금 일본은 몽둥이랑 붙으면 힘들어. 이길 가능성 별로 없다고.
축구 보긴 하냐? 아시안게임 일본은 이 점 오 군이었는데도 한국 일 점 오 군하고 한 골 차였어. 작년 동아시안컵 일본 이 군인데도 한국은 삼 대 영으로 반격할 힘도 없었고 완전체 일본은 기술파라 한국은 가뿐하게 이긴다.
요즘 어린 것들이 눈앞 경기 결과만 아는구만. 일본이 최근 친선전 다 이겼다고 엄청 대단한 줄 아는데 사실 그게 아니야.
한국 일본 축구 팬들은 완전 행복하겠다. 똑같이 빨간색 옷인데.
다른 건 비교가 안 되겠지만 축구는 중국이 영원히 한국을 넘어서지 못할 거임. 중국 국내 이 큰 시장으로 넌 화웨이가 삼성 이길 수 있을 것 같냐? 한국은 전부 해외 시장인데 우린 다 국내 시장에 의존하잖아. 이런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야.
한국 걱정 말고 태국이나 많이 고민해.
감독이 삼류인지 아닌지는 말하기 어렵지만 사상 최악 국대라는 거 명실상부하시지.
여러분 소중하게 아껴주세요. 출산율 줄면서 젊은 사람은 갈수록 줄어들 텐데 지금 보고 있는 게 가장 썩은 중국 남측이지만 이십 년 안에 가장 잘하는 중국 남측이기도 한 겁니다. 한국이 무슨 대단한 강팀인 것처럼 굴기는 세봤자 얼마나 세다고.
중국은 그냥 간식거리지. 한국이 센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쟤들이 마음만 먹으면 중국 남측은 바닥에 처박고 문질러버릴 수 있다는 걸 알 뿐이다.
공한증 곧 오십 년째야.
말한 게 사실이잖아. 난 반박 안 할 거다.
사상 최악은 지난번 국대잖아. 이번 국대는 정신상태가 좋아져서 노력하면 향상될 거임. 이렇게 생각해라. 오늘이 영원히 어제보다 딸린다고.
이 일에 있어서는 몽둥이 언론이 말한 게 틀린 게 아니지. 삼류도 이미 면 세워준 거야. 전혀 등급 안에 들지를 못했구만.
한국인들이 어떻게 중국 남측을 모욕해도 중국인들을 화낼 리 없음.
화낼 거임! 탁구는 한국보다 세잖아! 한국은 영원히 따라잡지 못할 거임!
위에 화난 형 하나 있는데 멍청한 짓 하지 마라. 화내는 건 남들의 잘못을 가져다 자기 자신을 벌주는 건데 왜 화를 내야 함? 축구 빼고 한국이 중국보다 센 게 뭐가 있는데?
아큐형! <laughs>
난 한국이 뭔 말을 하든 전부 다 욕하는데 이건 반박 안 한다. 참. 월드컵 사 등은 진짜로 우리가 비교할 낯짝 없으시지.
말한 게 어디가 잘못됐다는 건데?
내 생각에는 말한 게 충분히 독하지 못했음. 한국팀 꺾어 보시던가. 주둥이 닥치게 해봐.
저게 비웃는 거냐? 왜 걱정해주는 거 같지? 한국이 중국한테 뭔 얘기를 하든 다 불쾌한데 유일하게 이건 완전 속 시원함.
엄청 반박하고 싶은데 말한 게 맞잖아.
최악을 더 딸림으로 바꿔라! 최악은 아직 안 왔어!
전에는 맨날 한국 언론이 멋대로 씨부린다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갑자기 한국 언론도 말할 줄 안다는 걸 발견했음. 그것도 완전 전곡 찌르고 제대로. <laughs> 한국은 자기 스스로나 잘해라. 이럴 필요 없잖아. 언론도 참 품격 좀 있어보라고.
설마 어제 친선전 한국 언론 니들도 본 거니? <laughs> 단호하게 한국인들의 관점에 반대한다. 중국 축구팀한테 최악이란 건 없는 거야. 그저 훨 딸리는 것만 있다고.
으이그, 으이, 으이그.